여기 있다. 너네 밖으로 나갔지? 아, 힘들어.
내가 좋아하는 숨참기 할래, 끝말잇기 할래?
숨은 지금 못 참을 것 같아. 아까 뛰었거든.
오케이, 그럼 끝말잇기.
그러면 뭘 걸래?
엉덩이 이름 쓰기.
엉덩이 이름 쓰기?
카메라 앞에서.
나 절대 안 질 거야.
그거 말고 카메라 앞에서 엉덩이 내밀기.
엉.
엉덩이를 내밀고 이름을 써.
이렇게요?
어.
빤스를 벗고? 타워.
뭐? 원앙 소리.
리리리리리 리트.
5, 4, 알았어.
아니, 그런 거 없잖아.
영어 돼?
영어 되지.
리프.
리프? 너네 끝났어. 프로그램.
램. 래퍼.
아니야. 빅.
램프! <laughs>
아, 프로펠러.
러시아.
아주머니.
니?
니?
니본.
응. 어.
그건 아까 말했어야지. 니잖아.
<laughs> 본드.
드래곤.
곤드레밥.
밥솥.
소뚜껑. 너 끝났다.
껌.
잠시 화장실 갔다 와도 될까?
껌?
껌.
나 좀 자고 있을게.
껌원.
어느 나라 말인데?
껌.
껌? 껌, 껌, 껌?
있는데 초등마을에 가면 껌이라고.
응. 초록 마을에 가면 껌껌이라고 있구나. 그러면 빨강 마을에 가면 껌껌이라고 있어. 껌껌 어때?
껌껌?
껌으로 다시 끝나.
스컹?
껌.
스컹크? 스컹크.
<laughs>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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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
센스야, 너 성의가 뭐야?
성? 나는 이야.
이성성.
이성스야. 내 동생은 이껌껌이고.
이거
그러면은 하루에 똥을 몇 번 했어?
똥? 똥을 한 번 싸지. 너는?
3번.
하루에 3번 똥을 싸?
그러면은 태어날 때 어디 병원에서 태어났어?
어. 태어날 때? 나는 잘 모르겠어. 그냥 엄마한테서 태어났어.
그러면은 누구랑 나중에 결혼할 거야?
응. 어? 나는 모르겠어. 누구랑 결혼할지 모르겠어. 그건 모르는 거야.
사주인데?
아, 진짜?
그러면은
은율아 이제 마지막 질문 한번 하자. <laughs> 마지막.
마지막 질문.
좋아하는 사람이 뭐야?
좋아하는 사람? 착한 사람을 좋아해. 너네처럼. 응?
그게
수긍하는구나. 그렇게 바로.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을 좋아해.
거친.
거짓말.
그리고 껌껌이란 건 없어.
산타 할아버지 좋아하는구나.
산타 할아버지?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집엔 안 오던데.
응?
<laughs> 집이 어딘데?
한 번도. 경상북도 경산시. 근데 난 이해해. 바쁘시니까. 그래서 그냥 우리 엄마가 맛있는 거 해주고 그랬어.
근데 여기 그림 어떻게 그린 거야?
여기 그림 자세히 설명을 해드려도 되나요? 이 과정을요? 그러니까 뾰족한 <laughs> 그림을 그린 거란다.